튀김은 모두 실컷 먹을 만큼 넉넉하게 나눠줬겠지, 번초? 올해의 마지막 날 파티를 다들 기대해! 그리고 오늘은 처음으로 밤 12시까지 모두 잠 안 자고 버티기다!
12시까지? 그럼 잘 수 있는 시간이 하나, 둘, 셋, 14시간뿐인데 내 피부는 어떡해? 그러다 너희처럼 되면 어쩌냐고.
뭐야, 그게 대체 무슨 뜻이야?
아, 별거 아니야. 8시간짜리.
아, 그때까지 안 자고 버틸 걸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피곤해지네.
하품하지 마! 네가 하품하면 나도 하품한다고. 아, 정신 차려야 해, 치키. 이러다 여기 있는 모두가 하품을 하게 될 수도 있다고. 오늘 파티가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는 전적으로 네 입에 달렸어.
이제 겨우 오후 3시야. 그리고 오늘 밤 파티가 시작되기 전까지 해야 할 일이 아직 많이 남았어. 각자 할 일은 내가 다 적어왔으니까 이대로만 하면 돼.
그걸로 뭘 할 생각이야, 사과꽃?
저기 봐! 새해까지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알려주는 카운트다운 시계거든. 12시 정각에 특별한 이벤트를 하려고.
좋아, 좋아.
재밌겠다.
볼만하겠는데.
그러면 시계가 엄청나게 크니까 시간도 천천히 가는 건가?
아니, 시간 가는 건 똑같아, 수지.
크리스마스 때 날 까맣게 잊어버린 벌로 너희들의 신년 파티를 엉망으로 만들어주겠어. <laughs>
맞지? 아, 파티야. 사과.
자면 안 돼, 수지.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됐단 말이야.
새해 복 많이 받아!
너희들 왜 그렇게 소리를 지르니?
사과꽃 네가 이렇게 해달라고 했잖아. 벌써 잊었어?
한마디 해야겠어, 사과꽃. 난 이렇게 크게 소리 지르는 거 정말 별로야. 마당에 널려있는 흔하디 흔한 잡초가 된 기분이라고.
자, 스파게티 발사!
리피, 이게 무슨 짓이니?
너야말로 그게 무슨 황당한 소리야? 너 이 스파게티 대포가 얼마나 어렵게 구한 건지는 알아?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게 아닌 건 확실하잖아.
왜? 다들 뭘 쳐다보는 거야? 왜 이런 짓을 한 거야?
네가 이렇게 해달라고 했잖아. 흙을 부어달라며.
폭죽을 구해달랬지. 색테이프하고 색종이 조각 대포하고 폭죽을 구해달라고. 내가 메모한 거 이리 좀 줘봐. 이게 뭐야? 누가 전부 고쳤었네?
정말 미안해, 사과꽃. 그래도 아직 카운트다운 시계가 있잖아.
자, 얘들아, 시간 거의 다 됐어.
10, 9, 8, 7.
방금 그게 무슨 소리야?
이렇게 늦게까지 안 자고 버티는 게 아닌데. 어? 시계가 어디로 사라진 거지?
글쎄 말이야. 근데 아까 불 꺼진 후로 10초는 지났겠지?
그럴걸?
그럼 새해가 밝은 거네, 그렇지? 아.